안녕하세요. 컴싸부 김쌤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사진에서 특정 색상만 강조하는 방법을 공부해 보겠습니다. 지금 화면에 보고 계시는 사진이 원본이고요. 이 사진이 결과물입니다. 자, 다시 보여드릴게요. 원본, 입술 색상만 강조한 사진. 두 번째 사진 원본이고요. 결과물입니다. 다시 보여드릴게요. 원본, 결과물인데 이 꽃잎 색상을 자세히 보시면 돼요. 이번에는 두 장의 사진을 놓고 비교해 볼게요. 왼쪽 사진이 원본이고 오른쪽 사진이 수정본입니다. 다음 사진도 한번 볼게요. 왼쪽 사진이 원본이고요. 입술을 강조한 사진입니다. 그럼 지금부터 포인트 색상을 이용해서 작업을 해 볼게요. 사진 편집에서 첫 번째 사진을 클릭하고요. 조정을 클릭해 줄 거예요. 그리고 중간점을 보시면 포인트 색상이란 메뉴가 있습니다. 얘를 클릭하고 나서 강조하고 싶은 색상을 이렇게 클릭을 해주세요. 이제 우측 상단에 있는 옵션을 조절해 볼게요. 색상 범위를 왼쪽으로 당기면 선택 영역이 좁아져요. 왼쪽으로 더 당겨 볼까요? 너무 적은 영역이 선택됐죠? 반대로 오른쪽으로 드래그를 하면 할수록 훨씬 더 많은 영역이 선택돼요. 그래서 색상 범위는 화면을 보면서 적당하게 조절해 주시면 됩니다. 이제 전경 채도와 배경 채도에 대해서 설명을 드릴 건데, 전경은 저희가 강조하고 싶은 색상을 의미하고요. 그리고 배경은 그 이외의 색상을 의미합니다. 지금 이 사진에서 전경은 입술이 되겠죠. 그래서 전경 색상을 좀 더 강조하고 싶다면 오른쪽으로 드래그를 해주시면 되고요. 왼쪽으로 드래그를 해주면 전경의 채도가 빠지면서 오히려 강조가 안 되게 됩니다. 자, 전경 채도를 영으로 맞춘다면 원본 색상과 같아지는 겁니다. 이제 아래쪽을 보면 배경 채도가 있죠. 배경 채도가 마이너스 백, 가장 최저값으로 설정이 되어 있으면 저희가 선택한 색상, 강조색을 제외한 나머지 부분들은 전부 흑백으로 돼요. 반대로 배경 채도를 높이면 높일수록 오히려 배경색이 더 강조가 됩니다. 자, 그래서 원본 사진에서 배경색은 그대로 두고 특정한 색상만 강조를 하고 싶다면 배경 채도는 영으로 맞춰 놓으시면 되겠죠. 이렇게 맞춰 놓은 다음에 전경 채도를 이제 높여서 강조를 좀 해주시면 돼요. 자, 이제 원본 사진과 비교를 해볼게요. 얘가 원본, 얘가 수정한 사진. 입술 부분을 자세히 보세요. 원본, 수정본. 자, 그런데 이게 끝이 아니고 마스크를 이용해서 작업을 좀 더 해줘야 됩니다. 아까 배경 채도가 마이너스 백이었을 때 이때로 돌려보면 얼굴 부분에도 강조 색상들이 들어가 있죠. 그래서 실제로 작업을 하실 때는 혹시 불필요한 부분에 강조색이 들어가지 않았는지 확인을 하고 나서 배경 채도를 조절하셔야 돼요. 이제 실제로 작업을 해보겠습니다. 마스크를 클릭하고 빼기를 클릭한 다음에 브러쉬 크기와 경도를 최대값으로 맞춰줄게요. 이제 드래그를 해서 이렇게 입술을 제외한 부분의 색상을 제거를 해줄 거예요. 자, 제거할 부분이 많으니까 캔버스를 축소하고 나서 드래그를 하면 좀 더 빨리 할 수 있겠죠? 이렇게 해주고요. 이제 브러쉬 크기를 조금 줄여 볼게요. 그리고 다시 드래그. 이제 경도를 가장 낮게 맞춰 놓고 나서 캔버스를 확대하고 나머지 부분을 드래그해서 색상을 제거해 주시면 되는데, 지금 이 부분은 굳이 제거를 하지 않으셔도 돼요. 왜냐하면 이 입술을 제외한 나머지 부분은 살색하고 동일하기 때문에 굳이 지우지 않으셔도 됩니다. 자, 이제 원래 사이즈로 돌려놓고요. 배경 채도를요, 다시 영으로 맞출 거예요. 그리고 적용 버튼을 클릭하면 작업이 완료됩니다. 원본 사진하고 비교해 볼게요. 얘가 원본, 얘가 수정본. 이제 두 번째 사진도 작업을 해 볼게요. 자, 이 사진에서는 꽃잎을 강조하고 싶은데 아까 첫 번째 사진하고 다르게 이 꽃잎 부분에 여러 가지 색상과 또 모양들이 있습니다. 이 경우에는 꽃잎을 클릭하면 이렇게 군데군데 분홍색들이 남죠. 그래서 다시 재설정을 클릭하고 이번에는 여기를 클릭해 볼 건데, 이렇게 하면 꽃잎 부분들이 다 흑백으로 변합니다. 또 다시 해볼게요. 여기를 클릭해주면 또 이렇게 돼요. 자, 그래서 첫 번째 사진하고는 많이 다르죠. 이럴 경우에는요, 강조하고 싶은 색상을 클릭하는 게 아니라 배경색을 클릭해 주는 거예요. 그리고 나서 마스크를 클릭하고 마스크 반전을 클릭해 주시는 겁니다. 자, 이렇게 하면 꽃잎 부분만 색상이 강조가 되죠. 이제 이 상태에서 배경 채도를 이렇게 영으로 맞춰주면 꽃잎 부분만 색상이 강조가 되고요. 꽃잎이 너무 하얘서 좀 더 강조를 하고 싶다. 그럴 경우에는 전경 채도를 더 높여주시면 돼요. 자, 육십 정도까지 높였어요. 자, 보세요. 영일 때, 그리고 이십육 정도일 때, 그리고 육십으로 높였을 때 차이가 많죠? 자, 수정 전이고 수정 후입니다. 차이가 느껴지시죠? 수정 전, 수정 후. 이제 적용 버튼을 클릭해 주시면 돼요.